버추얼 스트리머 종족? 종족이 뭐야? 깃털이야? 이거 요정귀 아니셔? 깃털이 있네? 부엉이! 와! <laughs> 부엉이 맞췄어요! 첫 번째로 부엉이 미쳤다리. 단조님? 단조님 도깨비 아니야? 머리에 도깨비 양쪽에. 봤나요? 이분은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살짝 여기 십자가 있고 뭔가 이렇게 꽃 같은 거 있고 이분 좀 어려운데? 살짝 꽃의 요정 같아. 꽃의 요정. 아, 낮잠 요정! 까비! <laughs> 아, 낮잠 요정이야. 아, 살짝 모자에 잠옷 같은 게 있구나. 고양이 귀? 고양이? 아, 이분 알아. 이분 강아지 아닌가? 강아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멍보리님 맞아. 멍이라서 기억을 했어. 강아지. 어? 빨간 머리에 노란 색깔 눈. 빨간 머리? 아, 뭔가 이분도 살짝 도깨비 느낌 나거든? 아, 근데 인간 갈게요. 아, 몽룡 뭐야! <laughs> 이걸 어떻게 맞추냐고. 몽룡이 뭐야? 어? 이분 요구르트 아니야? <laughs> 요구르트 한이언니. 요구르트. 아! 이분 이름 잘 모르겠는데 고양이인 것 같아. 고양이. 단순하게 고양이. 아! <laughs> 흑룡 뭐야? 몽룡 흑룡 뭐야? 아, 이거 고양이귀 페이크인데 이거? 아, 옷이 힌트구나. 아, 옷이 힌트였네 이거. 아, 이분은 이분 뭔가 요정 느낌인데? 천사? 천사야. 천사! 아, <laughs> 달의 여신. 어, 한결님? 한결님 RP가 있었나? 인간 아니야? 한결님 인간 아니셨어? 한결님 인간. 나이스. 응? 나 이분 아는데? 눈 밑에 저거 표시가 저게 뭐지? 저 눈 밑에 표시가 그건데? 종족? 저 밑에가 뭐냐? 인디언! 네? 담비가 뭐예요? 이분은 그냥 인간처럼 생겼지만 눈이 odd eye예요. 그리고 살짝 사진에서 보면은 힌트를 가끔씩 주셔. 배경 보면은 살짝 파란색 들판에 있는 꽃이 있는데 아니야, 뱀파이어 같진 않아. 아, 고양이 표시를 하고 있긴 하네. 근데 인간이면 레전드인데? <laughs> 그냥 인간이면 레전드야. 고양이인가? 저 고양이가 힌트일 수도 있어. 고양이 해야겠다. 고양이. 아! <laughs> 아버지가 인간! 이모는, 뭔가 저 귀가 살짝 햄스터 같기도 하고 족제비 같기도 하고 근데 살짝 족제비 같아. 족제비. 아닌가? 족제비. 아, 달걀! <laughs> 아, 오케이, 여기 달걀이시구나. 아, 진짜 달걀이네. 완전 흰색 머리에 눈동자 노란색이 흰색 노랑. 이게 귀가 달걀이었어. 그러네. 아, 좀 자세히 볼걸. 저게 귀가 아니라 달걀이. <laughs> 삶을 달걀이었어. 아, 근데 진짜 너무 어렵다. 근데 50개 맞추기 하면은 더 빡셀 것 같은데. 모구도 있나요, 여기? 너 해봤어? 너가 다 해봤냐고. 이거 100명 중에서 랜덤으로 나온 거야. 아니, 모구 있을 거야. 진짜 없다고? 이렇게 안 나온다고? 재미없다.